따뜻한 햇볕 우리에게 주시고 시원한 바람 주시는 채소 과일 온갖 곡식 자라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해. 하나님께 감사해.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 잘 보냈나요? 한 주일이 정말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오늘은 목사님이 야외에서 인사드립니다. <laughs> 날씨가 요즘 너무너무 따뜻한데 우리 친구들도 마스크 꼭 하고 밖에 한번 나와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은 4월 19일 주일입니다. 오늘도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목사님이 읽을 테니 우리 친구들은 잘 들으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요한복음 20장 29절 말씀. 아멘. 제목은 우리 친구들 목사님 따라서 한번 읽어볼게요. 도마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지 3일이 지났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소식은 들었지만 믿어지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유대인들이 자신들을 잡아갈까 무서웠어요. 아무도 들어오지 못하도록 문을 꼭꼭 잠그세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문을 굳게 닫고 모여 있었어요. 유대인들이 우리를 잡아갈지도 몰라요. 너무 무서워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꼭꼭 숨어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갑자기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이 제자들 앞에 나타나셨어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에게 평안이 있기를 원하노라. 덜덜덜덜 두려워하며 무서워하던 제자들에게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예, 예수님이세요? 정말 예수님이세요? 제자들은 깜짝 놀랐어요. 끄덕끄덕 예수님께서는 무서워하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내 손에 못자국과 옆구리에 창자국을 보아라. 예수님은 무서워하는 제자들에게 직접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셨어요.
예수님, 정말 다시 살아나셨군요. 제자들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너무너무 기뻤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제자인 도마는 이곳에 함께 있지 않았어요. 시간이 지난 후 도마를 만난 제자들이 도마에게 이야기했어요. 도마, 도마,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 우리 모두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났어. 제자들은 기뻐하며 도마에게 이야기했어요. 갸우뚱 갸우뚱. 뭐? 예수님을 만났다고? 나는 내가 직접 예수님의 손에 못자국을 보고 옆구리에 손가락을 넣어보기 전까지는 난 절대 믿을 수 없어. 도마는 제자들의 말을 듣고도 예수님이 다시 살아났다는 것을 믿지 못했어요. 1일, 2일, 3일, 그렇게 8일이 지났어요. 도마와 제자들이 다시 함께 모였어요. 그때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께서 또다시 제자들 앞에 나타나 말씀하셨어요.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에게 평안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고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말씀하셨어요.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서 내 손을 만져보아라. 그리고 내 옆구리에 네 손을 넣어보아라. 도마는 깜짝 놀랐어요. 나의 주님, 나의 예수님, 정말 다시 살아나셨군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난 도마는 너무너무 기뻤어요. 의심 많은 도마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도마야, 이제부터는 보지 않고도 믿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라. 의심하지 말고 믿음을 가져라. 나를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이 복이 있단다. 도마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나서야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믿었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도 이 사실을 믿어요. 그리고 이 사실을 우리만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모르는 우리 친구들에게도 전할 수 있는 멋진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정말 기뻐요. 도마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나서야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믿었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지 않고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어요. 우리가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을 나쁜 바이러스로부터 지켜주시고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그날까지 하나님이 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성준이, 서영이, 은서 오늘 예배 잘 드렸나요? 그리고 한 주일도 잘 지냈나요? 우리 다음 예배 시간까지 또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예수님 생각도 많이 하면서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내기로 목사님과 약속해요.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그리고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잘 지내세요. 안녕.